시애틀 한국교육원이 지난 31일 2026년 교육사업 계획 발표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올해 추진할 주요 교육사업과 워싱턴주 한국어 교육의 현황이 공개됐습니다. 행사에는 한국어 교육 관계자와 지역 유관기관 인사 등 50여 명이 참석했으며, 사업계획 발표와 단체별 활동 소개, 그리고 네트워킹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용욱 원장은 지난 8개월간의 성과를 정리하며 워싱턴주 한국어 교육의 현재 위치와 앞으로의 발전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핵심 과제로는 공립학교 한국어 정규과정 확대, 이중언어와 이머전 프로그램 정착, 그리고 교사 양성의 중요성이 강조됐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 서북미 지역의 각종 교육 유관 단체들과 함께 시애틀 한국교육원의 1년 계획을 공유하고 각 단체별 앞으로의 사업 계획도 공유했는데요. 여기 안에서 상호간에 새로운 정보를 많이 얻으면서 시너지 효과가 많이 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 교민 단체와 함께하는 시애틀 한국교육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한국어 보급을 보다 많은 학교에 확산하는 겁니다. 한국어반을 많이 만드는 건데요. 오늘 오신 뭐 학부모 협의회라든지 한국어 교사 협의회가 많이 이런 역할을 담당해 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 아울러서 올해도 서머 캠프가 진행이 됩니다. 7월 말이나 8월 초가 될 것 같은데요. 학부모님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현재 워싱턴주에서는 21개 학교에서 17명의 교사가 한국어 정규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고등학교에서는 스페인어, 일본어와 같은 world language 과목으로 한국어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K-POP과 한국 드라마의 영향으로 학생들의 관심도 꾸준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유치원부터 시작하는 한국어 이머전 프로그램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벨뷰와 페더럴웨이를 중심으로 시작된 이 프로그램은 학년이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벨뷰 교육구에서는 kindergarten 이중언어 프로그램이 안정적으로 정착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하루 90분 한국어 literacy 수업과 영어 중심의 교과 수업을 병행하는 방식입니다. 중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대면 수업과 함께 온라인 시스템을 활용한 한국어 수업도 운영 중이며, 현재 약 160명의 학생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학교 현장에서는 언어 교육과 함께 한국 문화 교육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는 설날 때 이렇게 찍었던 저희 있지만 저희 김치의 날 이번에는 깍두기입니다.
김장 체험과 한글날 행사, 추석과 설날 등 전통 명절 체험이 정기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인이다라는 게 이 학교 안에서 이렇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페더럴웨이에서는 워싱턴주 최초로 90%를 한국어로 수업하는 90-10 이중언어 모델도 운영 중입니다.
그래서
학부모 단체와 지역교육단체들은 공립학교 한국어 과정 확대와 AP 한국어 도입을 위한 협력을 이어가고 있으며, 아시아계 미국인 역사교육 의무화를 위한 법안 캠페인도 진행 중입니다.
너무 어려우니까 그 문제 자체를 보다가 한국어와 우리 현지 온 아이들에게 이렇게 교육 관련 내용 우리.
이날 행사는 오찬과 자유 네트워킹을 끝으로 마무리됐으며, 참석자들은 워싱턴주 한국어 교육의 현재를 점검하고 향후 협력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KBS WATV 보도국입니다.